아, 씨, 정키 형님이랑 대결이라니. 아, 그럼 어차피 뭐 잠 오는 거 할 테니까 이제 내가 진짜 제대로 된 거 한번 보여줘야겠다. 그래, 구십 년대 댄스곡으로 가자! 응. 리메이크라고 하면 과거의 노래를 현재 시대에 맞게 재해석하는 게 기본인데, 반대로 해서 과거에 나온 음원을 더 과거에 발매한, 했다면 어땠을까? 한번 들어보자. 아, 이거야. 아, 어, 이런 느낌으로 하면 딱이겠다. New Jack Swing 기반의 원곡의 섹시에 초점이 맞춰진 트랙들과 관객들을 완전 신나게 뒤흔들 수 있는 New Jack Swing의 진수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예. 음. 정키 형님 관을 지금 저희가 다 짰습니다, 지금. 이제 정키 형님만 딱 모셔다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솔로 음악을 또 솔로가 하는 거는 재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룹으로 결정을 했고요. 섹시함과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을 둘 다 표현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적합하다고 생각해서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해버렸어. 안녕하세요, 라붐입니다.
차트 일 위 했던 분이 또 소속돼 있는 그룹이에요. 그래서 뭐 저희도 일 위 가야죠. Let's go. 일 위 정진. 제가 이번에 케이비에스 리슨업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.
네.
그 방송에서 뵀을 때는 되게 직설적이시고 거침없으셔가지고
네. 예. 예.
맞아요. 무섭습니다.
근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순둥순둥하고 자기 사람 장례식은 관을 지금 다 짰습니다, 지금.
그, 그, 그 포즈를 하시고요. 그 포즈를 하시고요.
김승수 프로듀서님 어떤 느낌이었는지.
처음에 제안 받았을 때 어떠셨는지.
저희 진짜 다 놀랬어요.
맞아요. 그리고 편곡해서 보내주신 음악이 굉장히 신나는 느낌으로 많이 편곡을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들으면서 오, 새롭다 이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.
사실 좀 밝은 노래를 많이 하셨잖아요.
맞아요.
밝은 느낌은 살리되 파워와 섹시를 더 담아서
음,
음.
하면.
섹시.
섹시.
<laughs> 섹시. 저희 라붐은 약간 섹시와는 거리가 멀고 <laughs> 청량한 그런 뭔가 깨발랄한 그런 이미지인데
라붐한테 느끼지 못했던 매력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요.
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이번에 정키 형님이랑 대결을 하게 됐어요. 발로 해도 이길 것 같기는 해요, 우리가.
와. 발로 해도. 발로 이렇게.
그렇다고 이게 사자는 토끼를 사냥할 때도 전력을 다한다.
아.
무대를 한번 같이 박살내 보시죠.
네.
네. 저희가 진짜 섹시함과 퍼포먼스를 다 끌어내고 에너지를 다 쏟아서
레드 존으로는 절대 보내드리진 않겠습니다.
Interlude도 댄스 브레이크하고 outro도 댄스 브레이크 할 거거든요.
페스티벌에서 같이 노는 느낌으로 이렇게
강풍기가 그거죠? 이거 머리 한 두 번만 더 해볼게요.
달라졌어.
조금만 더 댐핑감 있게 부탁드릴게요. 약간 더 펄스 얇게 해볼게요.
Just one ten minutes.
정키 형이 좀 샌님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무난한 무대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